현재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맡고 있지만 항상 대한민국의 경기는 챙겨보곤 합니다. 한국 축구가 아쉽게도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에 실패를 했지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한국의 탈락이 오히려 기회라고 말하는 이유에는 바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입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유 이십삼 아시안컵 팔 강전 패배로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이 좌절된 것에 대해 축구팬들과 축구인을 비롯한 국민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축구협회의 사과에도 협회를 향한 국민적인 여론은 싸늘하기만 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맡고 있는 김판곤 감독은 한국의 탈락이 오히려 기회라고 말한 것을 두고 외신들은 크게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월드티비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에스피엔 아시아는 천구백구십팔 년 서울대회부터 이어온 올림픽 본선 연속 진출을 탈락한 한국의 축구 소식을 집중 보도하며 관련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에게 패배한 것은 한국의 축구협회가 가져온 참사라고 표현했는데요. 한국축구협회는 무능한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하는 실수를 범하는 동시에 그를 경질하고 난 후에도 아마추어 같은 행정처리를 보여주었다. 올림픽 대회를 진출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할 상황에서 황선홍 감독을 한국 성인 대표팀 임시감독에 부임시키며 두 집 살림을 해온 오만함의 결과를 협회가 톡톡하게 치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현지 분위기는 한국의 유능한 감독을 저희에게 주셔서 감사하다는 반응과 함께 한국 협회가 벌인 감독에게 패배한 기분이 어떤지 궁금하다는 조롱 섞인 반응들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날 경기가 끝난 뒤 인도네시아의 공격수 페르디난 선수는 신태용 감독을 향한 감사의 인사를 전했는데요. 우선 우리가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리는 한국을 이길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날입니다. 물론 이러한 이변은 우리의 실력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도네시아의 신태용 감독님이 없었다면 이러한 기적은 나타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태용 감독님은 항상 우리에게 해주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상으로 생각하는 한국의 손흥민 역시 기본에 충실하며 좋은 인성을 갖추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하며 인성을 겸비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기적 같은 승리는 우리에게 좋은 가르침과 동기부여를 제공한 신태용 감독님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신태용 감독에 대한 무한 사랑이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어지고 있으며 인도네시아의 토히르 협회장은 신태용 감독을 높이 평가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서 신태용 감독을 모셔오고 나서 우리의 축구 위상은 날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으로 인해서 인도네시아에는 축구 열풍이 불기 시작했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국민들 역시 축구 소식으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태용 감독으로 인해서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오기 전에는 어떠한 팀을 만나도 우리는 의욕이 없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팀과 붙어도 우리가 해볼 만하다는 자신감이 생겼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자신감과 희망을 우리의 선수들에게 주입시켜준 것에 대해서 신태용 감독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신태용 감독에게 어떠한 지원도 아끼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함께 앞으로 좋은 인연을 이어가길 희망합니다. 신태용 감독에 대한 무한 신뢰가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김판곤 감독은 한국의 탈락 소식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현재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이끌고 있지만 항상 한국 축구에 대한 관심은 여전하며 관련 경기들을 챙겨보곤 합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에게 패배한 것은 매우 슬픈 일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한국 축구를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축구를 되돌아보면 카타르 월드컵이 끝나고부터 무언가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축구협회에 있었을 때는 견제 기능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홍명보 감독 역시 나를 서포트해주면서 현재와는 다르게 무소불위의 협회가 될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를 비롯해서 홍명보 감독과 같은 견제 기능을 하는 사람들이 협회에서 업무가 배제되자 우리는 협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협회에는 협회를 견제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능들이 사라지고 난 후에는 한국 축구가 몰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한국이 인도네시아에게 승리한 뒤 올림픽에 진출했더라면 또다시 한국 축구협회의 문제점이 우리의 기억 속에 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한국이 탈락한 것은 매우 슬픈 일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번을 계기로 협회의 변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그룹의 지도자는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유능한 선수들이 즐비한다 해도 협회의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는 이렇게나 경쟁력이 있는 선수들은 그저 평범한 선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협회가 컨트롤하기 쉬운 사람들만 옆에 두고 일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된 길을 올바르게 지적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협회에 많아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가오는 월드컵에서 한국은 또다시 망신을 당할 것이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저와 신태용 감독이 타국에서 미친 듯한 노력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타국에서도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으며 신태용 감독과 저의 목표는 다시 한번 한국 축구를 위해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한국 축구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자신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신태용 감독이 대한민국을 상대로 최선을 다해 결과를 보여준 것은 한국 축구를 위하는 마음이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신태용 감독이 최근 보여준 인터뷰를 인상 깊게 봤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목표는 다시 한번 한국 대표팀 감독으로 일을 하고 싶고 결과를 내고 싶다는 말에 너무나도 동감이 갔습니다.
현재 한국 축구는 손흥민과 김민재를 비롯해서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슈퍼스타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협회의 이기적인 행동 때문에 이렇게나 좋은 재료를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은 불행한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협회장이 또다시 연임에 도전한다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들려오곤 하는데 한국 축구의 성공을 위해 현명한 판단을 기대해 봅니다. 김판곤 감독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축구가 인도네시아에게 패배한 것을 보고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 지난 아시안컵에서 한국이 우승을 못한 것을 비롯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아시아에서의 한국 축구의 위상은 점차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 김판곤 감독 말처럼 한국의 협회는 변화가 불가피해 보이며 다가오는 월드컵에서 손흥민의 멋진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성공적인 협회의 변화가 필요해 보여. 이러한 문제점을 두고도 그냥 넘어간다면 한국의 축구는 미래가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야. 신태용 감독을 비롯해서 김판곤 감독은 아시아에서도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감독이라 평가받고 있지만 한국의 축구협회에서는 그들과 함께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아. 아마도 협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을 불편해하는 것 같고 김판곤 감독의 말처럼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는 올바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 보여. 아시아에서 절대 강자라고 불리는 한국이 한순간에 몰락의 길로 걷고 있는 것 같아서 충격적이며 손흥민이 이러한 곳에서 묵묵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생각해보면 다시 한번 대단하다고 느껴질 뿐이야. 과연 이번 계기로 한국 축구가 변화를 할 것인지 아니면 변화 없이 몰락의 길로 갈 것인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 손흥민의 팬으로서 그가 대표팀에서도 행복한 축구를 하길 응원할 뿐이야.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